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야!
이게 뭐야?
좁은 문으로 들어왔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온 사람은 좁은 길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들어와 놓고는 겁이 나서 걸어가기를 싫어해요. 그리고는 넓은 길을 기웃기웃거리면서 그저 적당히 교회만 드나드는 분들이 계세요. 그 결과 반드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이 실제가 됐다면, 이 신앙이 실제가 됐다면, 이 복음의 진리가 실제가 됐다면, 천국이 실제가 됐다면 억지로 죽지 못해 하는, 그냥 어렵고 힘들고 쥐어짜듯이 하는 이런 신앙생활이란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관광지에 가보시면은 사람들이 자기 소원을 적어서 쭉 매달아 놓고 한 걸 보셨을 거예요. 종이 쪽지에 쓴 분도 있고요. 아니면 요만한 나무 토막들 거기다 쓰신 분도 있고, 아마 제일 많은 게 자물통을 쭉 매달아 놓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남녀가 와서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러면서 그걸 거기다 잠궈가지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뭐라고 뭐라고 썼어요. 하트를 그리기도 하고. 근데 한 번은 제가 이제 뭘 썼나 해서 유심히 읽어보니까 대개 다 비슷해요. 사랑이 변치 않기를. 어떤 분은 사업 대박 나기를 <laughs> 그래가지고 아마 재벌 되고 싶은 분도 있는 것 같고요. 또 어떤 이들은 뭐 우리 가정 다 건강하게 평안했으면 뭐 그런 얘기 등등이 쭉 적혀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죠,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싶다, 이제 그런 거겠죠. 여러분, 이천십칠 년 맞이하면서 우리 땅끝 가족들께서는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지난주에 용지 나눠드리면서 다섯 가지 기도와 다섯 가지 서원을 적어내시라고 그랬는데 아마 안 가져온 분이 한 두 사람은 계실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다 써가지고 저기다 꼭 넣으십시오. 그럼 제가 또 위에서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새해가 되면서 이제 뭐 이런저런 생각이 이제 많이 있는데요. 제 가슴을 채우고 있는 건 이런 겁니다.
그 삶 자체, 올 한 해 이 펼쳐지신, 펼쳐주신 시간 위에서 살아갈 나의 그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좀 더 아름다웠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을 가지게 돼요. 삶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삶 그 자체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우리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다른 종교는요, 더 많이 누리고 더 많이 가지고 더 화려하게 뭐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그 시간에 우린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더 올곧게 살게 해주세요. 더 성숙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나 하나님께 더 기쁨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린 기도하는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린 기독교인인 거예요. 그 기도하는 내용부터가, 지향하는 목표부터가 완전히 달라요. 우린 왜 그럴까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선 첫째는요, 우리들은 겉으로 화려한 것보다는 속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많이 가지고 떵떵거리고 그래봤자 속이 골아버렸거나 썩어버린 인생은 그 아무것도 아니다. 속이 꽉 찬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그런 삶을 사는 게 중요하다는 거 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은요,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는 관계가 중요하다는 걸 우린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관계를 무시하는 사람은 가까이 하기 힘든 사람이죠. 예를 들면 뭘 가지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그걸 누가 주냐에 대해는 관심이 없어요. 누가 줘도 괜찮아요. 많이만 주면 나 그 사람한테 가겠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일자리 없이 떠돌 때 사장님이 나한테 일자리 주셨고 기술도 하나도 없는 나를 하나하나 가르쳐 쓸만한 엔지니어가 되도록 해놨는데 그 사장님과 나의 끊을 수 없는 사랑과 은혜의 관계 따위는 헌신작처럼 내버리고 월급 더 많이 준다는 회사로 횡하니 가버리는 그런 사람 어디다 쓰겠어요? 만약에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믿으면요, 사탄이 우리가 원하는 거 많이 줄게 그러면 사탄에게 영혼이라도 팔아버릴 거 아니겠어요? 그건 기독교적 마인드는 아닙니다. 우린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아, 우리 사장님이 요새 사업이 안 돼가지고 월급을 제 날짜에 못 주시는구나, 참 어렵네, 그런다고 다른 회사로 가는 게 아니라 그동안 받은 은혜 생각하면서 사장님 곁에 끝까지 남아 회사를 일으키는 일에 헌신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 보내 십자가 지게 하시고 부활하고 날 불러서 구원받게 하시고 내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데 나 하나님과 끊을래야 끊을 수 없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탄이 더 많이 준다고 그래도 절대 안 가는 거예요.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좀 연단한다고 힘들게 하실 때도 있고 달라고 하는데도 안 주실 때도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절대 하나님 버리고 떠나지 않아요. 우리 의리 있는 그리스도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린 관계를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뭐 좀 많이 못 가져도 우리 괜찮아요. 하나님 곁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린 감사하면서 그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유는 우리는 눈앞의 일만 보는 게 아니고 영원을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당장 뭐가 생겼다 안 생겼다 그런 데 따라서 왔다 갔다 하지 않고요. 저 영원의 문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때 나의 삶을 뭐라고 말씀하실까? 나는 그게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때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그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좀 고생스러워도 괜찮고 좀 덜 가졌어도 하나님 나 괜찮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천십칠 년도를 출발하면서 뭐 더 높게, 더 화려하게, 더 많이 이런 기도보다는 하나님 좀 고생스러워도 참을 수 있어요. 제가 예상한 대로 쫙 되지 않아도 저 이길 수 있어요. 뭐 이천십칠 년이라고 달라지겠어요? 여전히 우리나라 복잡하고 힘들 것 같고 경제도 어렵다고 그러고 속상한 일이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지만 괜찮아요, 하나님. 저 그저 일 년 끝날 때 하나님께서 네 삶, 너 살아가는 모습 멋있었어, 너 잘 살았어, 이렇게만 해주신다면 저 얼마든지 고난도 참을 수 있고 시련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 저 바르고 성숙한 하나님께 기쁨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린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기도와 함께 올 한 해를 걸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이런 표어를 정한 것도요, 바로 그런 뜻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삶에 관심이 없으면 표어를 다른 걸로 하겠죠. 대박 터트리자 뭐 이런 거 표어로 하겠죠. 그러나 우린 그런 거 표어로 삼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삶에 관심이 있어요. 삶에. 그래서 다시 거룩한 교회로 이렇게 정했어요. 이거 우리가 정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요, 매년 우리가 정해왔지만 이번에는 우리가 소속된 교단 전체의 표어가 다시 거룩한 교회로입니다. 이 속에 삶이 들어있잖아요. 어떤 삶? 거룩한 삶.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그 삶을 바라보며 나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속에는요, 여러 가지가 녹아 있습니다. 다시 거룩한 교회로 되기 위해서 다시 거룩한 성도가 돼야 되고, 우리들의 가정은 다시 거룩한 가정이 돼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참 어렵지만 그런 목표, 다시 거룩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 우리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거룩한 삶에 대한 열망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가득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표어를 제가 한참 생각해 봤어요. 근데 약간 하자가 있는 것 같아요. 어디 하자가 있냐? 그 다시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거룩한 교회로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옛날에는 거룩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지금은 그 거룩이 다 망가져가지고 없어져서 다시 한번 해볼까? 꼭 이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언제 거룩했던 적이 있기는 했습니까? 우리 역사 속에서 아마 대뜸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있을 겁니다. 아, 그 사도행전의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 거룩한 교회 아니었느냐? 물론 예루살렘 교회가 훌륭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완벽한 거룩을 보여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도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그 못된 부부가 있어서 하나님을 속여 먹으려고 그랬잖아요. 거기도 거짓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제하는 문제를 둘러싸고 성도들 간의 갈등이 또 심했잖아요. 막 다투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기도 완벽한 거룩은 없었어요. 아, 그러면 종교개혁자인 루터나 칼빈이 몸담으셨던 그때 그 유럽의 교회들은 거룩했나? 아닙니다. 루터가 몸담았던 그 독일 교회는요, 그 귀족층과 일반 백성들, 그 평민, 그 밑에 농노들까지 얼마나 그 갈등이 심했는지 몰라요. 칼빈이 있던 제네바 시의회를 장악한 사람들과 일반 백성들 사이의 갈등이 굉장했습니다. 그냥 의견 충돌 정도가 아닙니다. 폭력적인 일들이 벌어지다가 나중에는 그게 농민 전쟁이라는 전쟁으로 비화돼서 엄청난 사람 죽고 그랬어요. 교회 이름으로. 그러니 여러분, 이게 무슨 거룩한 교회입니까? 물론 지금 우리의 가치관이나 삶에 비해서 그분들이 말씀에 좀 근접했던 건 사실이지만 결코 완벽한 거룩은 없었어요. 근데 왜 우리가 다시라는 단어를 이렇게 동원해가지고 다시 거룩한 교회로라는 표어를 정했을까? 거기는 한 두어 가지 뜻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첫째는 하나님 보세요. 우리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개인 차원에서나 교회 차원에서 하나님 마음에 흡족할 만한 거룩을 이루어 본 적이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걸 고백하고 시인하는 겁니다. 우리의 한없이 연약함을. 이천십칠 년을 출발하면서 하나님께 드릴 가장 진실된 고백이 그겁니다. 우리는 연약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연약함을 고백하는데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사실이니까요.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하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성령님께서 도우신다는 걸 의지하면서 한번 거룩해 보고자 몸부림을 치겠다는 우리 열정을, 다짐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어를 정한 거예요. 우리가 뭐 일 년 동안 이 표어를 붙이고 산다고 하나님의 기준에 딱 맞는 사람 될 수 있을까요? 아마 못 될 겁니다. 그러나 그런 목표를 걸고 거룩에 도전해 보는 것이, 이 거룩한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서 지금보다는 연말에 더 한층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성도의 모습을 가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담되는 표어를 정하고 마음에 부담을 느낄 필요가 뭐 있냐? 사실 부담 느끼지 말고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살면 편하죠. 근데 왜 이렇게 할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린 관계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담을 우리가 기쁨으로 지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뭐 어떤 관계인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여러분, 그거 믿으시잖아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그분의 자녀가 됐나요? 예수님께서 내 구원자 되심을 믿음으로써, 그분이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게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인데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께서 해산하시듯 우리를 낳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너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됐냐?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어서. 할렐루야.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요, 복음을 믿어서 의롭게 됐다고 바꿀 수도 있어요. 또 하나의 본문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아까 읽었지 않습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뭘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근데 거기는 뭘 믿는다고 말했느냐 하면은 복음을 믿는다고 그래요. 근데 아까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서, 여기서는 복음을 믿어서, 서로 다른 얘기냐? 같은 얘기입니다. 복음이 곧 예수님, 예수님이 곧 복음이거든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 이걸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 구원자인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바로 복음이라고 쭉 늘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고 말해도 맞는 말이고 복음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해도 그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표현하든 저렇게 표현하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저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아들과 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땅에 있는 자녀입니다. 그러나 언젠간 우리도 하늘나라로 갈 것을 요새 새벽기도 시간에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가 이런 부담되는 표어를 가슴에 품느냐? 그 이유는요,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됐는데 우리 아버지이신 그분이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거예요. 누가 다른 분이 말했으면 내가 모른 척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얘기가 아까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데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근데 우리가 더러우면요, 하나님의 품에 안길 수가 없잖아요. 얘, 너 내 아들 아니냐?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 너도 거룩해져야 내 품에 들어오는 거야. 내가 거룩하니까 너도 제발 거룩해져라. 이렇게 우리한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땅끝교회 성도 여러분, 거룩한 삶에 올 한 해 도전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된다는 게 뭘까요? 다르게 말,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좀 특별하게 사는 거거든요. 어떻게 특별하게? 세상에 유행하는 풍속과는 좀 다르게 사는 거거든요. 세상은 어둠의 영이, 사탄의 영이 다스리니까 그 죄악된 삶의 방식이 있는데 우린 좀 그거랑 다르게 사는 거예요. 그래야 거룩해져요. 다르게 사는 그걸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 두 가지만 잘하면 됩니다. 하나는 과감하게 버릴 건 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받아들일 건 우리 마음속에 잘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첫째, 버린다는 게 뭘까? 뭘 버려야 되나? 거룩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신 내용들이 있어요. 레위기 십팔 장 삼 절 함께 읽어보십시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이게 버릴 거예요. 애굽의 풍속 버려라. 따르지 말아라. 앞으로 들어가 살 가나안 땅의 풍속도 너희들은 따르면 안 돼. 버려야 된다. 여러분, 애굽의 풍속, 가나안의 풍속이 한마디로 말하면 뭘까요? 우상 숭배하는 거거든요. 우상. 우상의 특징은 이겁니다. 날 섬겨. 너 원하는 대로 다 되게 해주겠다. 너 부자 되게 해줄게. 너 한 번도 안 아플 거다. 이렇게 하면서 유혹하는 게 우상이에요. 거기 무슨 올바른 삶, 가치 있는 인생, 윤리적인 이런 거 없어요. 거기는 그냥 내 욕망을 채워주겠다고 부추기는 거예요. 사람들은 거기 홀딱 빠져요. 그래서 대표적인 우상이 뭐였습니까?
바알이죠, 바알. 애굽에도 많은 우상, 가나안에도 많은 우상이 있는데 그 가나안 땅 그 주변에 대표적으로 많이 섬긴 우상이 바알 신 아니에요. 그 바알을 섬기면 바알 신은 농사 잘 되게 해주는 신이라고 그 사람들이 믿었거든요. 자, 그래갖고 어느 해 농사가 잘 됐다 칩시다. 그 다음에 뭐 하는데요? 거기 무슨 올바른 삶, 거룩한 삶 그런 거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 이제 농사 많이 져서 수확이 많으면 하는 거 뻔해요. 동물적인 수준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축제를 열어가지고 남녀가 부둥켜 안고 광란의 축제를 즐기는데 얼마나 음란한지. 그, 그게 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희를 망하게 만드는 거다. 그거 다 버려라. 이렇게. 여러분, 지금도요, 현대판 애굽의 풍속, 우리를 방해하는 가나안의 풍속이 많이 있고 그게 교회 드나드는 교인들 의식 속에까지 스며들어와 있어요. 그게 우리의 발목을 잡기 때문에 거룩하게 못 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삶에 도전하려면 버리셔야 됩니다. 과감하게 청산해야 됩니다. 딱히 그게 죄가 아닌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도록 나를 늘 방해한다. 그러면 다 끊어버려야 됩니다. 이 결단을 오늘 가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버리겠다. 난 과감하게 버리고. 두 번째는요, 받아들인다고 그랬죠. 그럼 이제 그런 걸 버리는 대신 뭘 받아들이느냐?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줄 그 무엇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뭘까요? 그대로 하기만 하면 내 삶이 거룩해지고 성숙해지고 복되도록 만들어주는 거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에요. 그래서 레위기 십팔 장 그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우리도 이렇게 얘기하다가요, 상대방이 안 들으면 화가 나서 말을 안 해요. 아무도 안 들어주니까. 근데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듣든지 안 듣든지 선지자들을 보내서 계속. 하나님 심심하셔서 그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하는 거예요. 제발 좀 들어라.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성경 어디에서 가서 간음해라, 도둑질해라, 가서 살인을 해서라도 너 원하는 거 얻으라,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 곧 자체이면서 우리를 복된 사람 만드는 얘기로 꽉 차 있어요. 왜요? 절절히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살면 우리는 거룩하게 될 겁니다. 문제는 그렇게 안 하니까 문제죠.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땅끝교회 성도님들은 말씀을 묵상하시고 암송도 하시고 깊이 많이 읽기도 하시고요, 필사에 또 도전도 해보시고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고 원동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거룩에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데 어떻게? 여러분, 비결이 있어요. 억지로 하면 못합니다. 그러나 아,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엄청나게 사랑하시는데 내가 그것도 못하겠어. 나도 하나님 사랑해. 사랑으로 하면 쉽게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 못하는 것도 부모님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목숨이라도 내놓잖아요. 사랑으로 하면 불가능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사랑으로 하면 예배 오는 게 기쁨이 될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면 섬기고 복음 전도하는 게 오히려 즐거운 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요한일서 오 장 말씀에 그 얘기가 나오는데 오 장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무겁지 않대요. 아주 쉽대요. 쉽게 지킬 수 있대요. 왜? 사랑으로 하면 쉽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을 왜 사랑해야 됩니까? 그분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으니까. 그분이 우리 아버지니까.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면서 말씀대로 살면 우리 조금이라도 더 거룩해질 줄로 믿고 거룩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담겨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십칠 년 출발하면서 결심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 된다고 우리 축하합니다 그러는데요. 사실은 축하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새해 되면요, 죽을 날이 그만큼 다가온다는 뜻이에요. 슬퍼해요, 슬퍼해야 돼요. 그 다음에 새해 된다고 뭐 우리나라가 획 달라지나요? 똑같아요, 똑같아. 이 탄핵 정국도 똑같고. 근데 뭘 축하한다고 그러지? 이유가 하나예요. 새로운 기회니까요. 기회. 이 기회 하나님께서 한번 해봐 이렇게 주신 거거든요. 이거 또 놓쳐버리면 우리 불쌍한 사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결심하는 겁니다. 뭐 소유나 누리는 것이나 이런 바깥의 화려함보다 내 삶 그 자체가 중요하지. 여러분, 어떤 삶에 도전해 볼까요? 올해 거룩한 삶에 도전합시다. 거룩한 삶은 경건한 삶이고 성숙한 삶이고 올바른 삶이고 그게 축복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유혹하는 더러운 거 다 버리고 이제 말씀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적어드린 것 세 가지. 더 조용히 주님 바라보고 이 복잡한 세상에 더 깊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진 영성을 가지고 좀 무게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러면서도 가슴에 뜨거운 열정이 불타올라 성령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열심히 사는 겁니다. 삼백육십오 일이 한 십 년은 되는 것 같이 값지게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삶이 끝났을 때 너 한 해 잘 살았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삶을 인정해 주신다면 우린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